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첫 쿨곡은 라이브 카니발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즈미 센터곡 드디어 파타 모르가나 데레스테 데뷔. 와, <laughs> 카니발 이 연출 너무 귀엽고 이 열기구에 탄 이즈미가 너무 좋아요. 이즈미 센터곡 받은 거 너무 축하해. 와!
二人ともこんなところで眠っちゃうなんて頑張りす ぎだよ。
이즈미, 나나미, 마키노가 이 모바마스 시절부터 파타 모르가나라는 유닛으로 소소하게 인기가 많았다고 하던데 저는 모바마스를 안 해서 잘 모르지만 십 년이 지나서 이 세 명에게 모두 성우가 또 붙고 함께 신곡을 받다니 모바 시절부터 하신 분들은 정말 감회가 새로우셨을 것 같아요. 곡 이름도 Morgana로 나왔더라고요. 유닛명인 파타 모르가나의 의미가 신기루를 의미한다고 하는데 뒤에 보실 뮤비도 그렇고 너무 신비롭고 예뻐요.
難しいことはわか らなくても、みんなが守ってくれ てるのは伝わってきます。
지금 보시는 이 나나미 각전도 결의에 찬 눈빛, 데뷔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카니발 이벤트는 이제 또 에스에스에스를 잘 신경 쓰지 않다 보니 그랜드까지 열면 그랜드 부스에서 오토 돌리면서 그냥 편하게 땄는데요. 십오 성 이렇게 예쁘게 성공해주고 만족했습니다. <laughs> 요즘 데레스테는 재화 그루브 카니발이 또 카드 십오 성 자체는 따기 쉬워진 데 반해서 십오 성 노리면 퍼레이드, 타워가 또 제일 귀찮고 랭킹 자체는 오토 티켓 외 오토 덱을 돌리는 게 사실상 불가능한 그루브가 제일 어렵겠다?
アイド ルは私、インストリメン ト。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카니발은 또 포인트 랭킹이 없기는 하지만 그야말로 이 스코어 랭킹이 있는 고인물들 간의 세상이기도 하고요.
ななみ、ざめくのでして。
Morgana 뮤비는 제 속성별 담당 한 명씩 준비했습니다. 늘 자주 보시는 요시노와 <laughs> 네. 삼 인곡에서는 교복 팟으로도 자주 입히긴 하지만 저는 또 드레스도 좋아해서 드레스 조합으로는 이렇게 많이 입혀서 보는데요.
冷めない
헨 웨딩 요시노 카드도 드레스긴 하지만 형광 느낌 나는 색 드레스로 이렇게 맞추려면 이 한정 이 차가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사에양 아리스양 뭐 워낙 맞춤 느낌이 나고요.
して夜の深い
그리고 내심 유월 줌브라 한정을 사에가 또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당시엔 조금 기대를 해봤었는데 살짝 아쉽게 되었네요. <laughs> 물론 저는 이 블랑사의 드레스도 너무 좋아서 나름 웨딩이라 생각하기로 했답니다.
이벤트는 데레스테식 모브 등장으로 꾸려진 재화 이벤 같은 그런 스토리였는데요. 파타 모르가나가 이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됐는데 알고 보니 이 코너 자리가 전임 유닛의 자리를 뺏게 된 그런 거였다고 하고요. 물론 우리 애들은 모르는 또 어른들의 음모였죠. 뭐 데레스테는 약간 늘 이런 식이었는데 재화나 신곡 이벤트는 이렇게 스토리 진행상 또 모브 캐드를 등장을 시키고 로드나 캐러밴은 아이돌이나 프로듀서 간의 관계성을 부각시키는 게 특징인 듯해요. 홀로그램을 뜨는 게 신기루를 표현한 듯해요. 셋 다 노래도 잘하고 신비로운 쿨계 미소녀들이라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었어요. 마키노 이 부분 너무 좋아요. 아,
蜃気楼の先にいつまでたったって覚めない夢なんて
아, 갓곡 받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데레스테는 빨리 풀 버전을 풀어라. 개인적으로는 정말 쿨하고 신비로운 신기루 같은 곡으로 정말 잘 나왔는데 셋 목소리 조합이나 무대도 너무 멋있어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을 좀 꼽자면 시크릿 데이 브레이크나 바라카 스토리아처럼 야외 무대였으면 어떨까 해요. 이 점만 저는 조금 아쉬웠고 나머지는 다 좋았습니다.
霊峰の風を感じまして。
다시 한번 파타 모르가나 신곡을 축하하면서 이제는 셋 다 패스도 있네요. 얘들아 다시 한번 너무너무 축하해. 아. 그럼 저는 또 다음 이벤트로 뵐게요.
見たかった景色が私を待ってるから。
바이바이.
明けない夜はないよ。みんな歌うけれど覚めない夢をいつも探しさまようないフィッシュ。ここじゃない場所へつながる頼りない光連れ出して夜の深い底に魔法をかけて。 Baby my sweet 新規ワンランラン信じたいの今蜃気楼の夢を深海落ちてく心を揺らさない友情を君と今夜嘘ばかりな優しい歌聞かせてまだ踊り足りないワン探してる。朝になれば溶ける魔法の中残る永遠のかけらみたいな痛みを感情を新規はだんだん信じたいの今蜃気楼の先にいつまでたったって覚めない夢なんてなくたって君と今夜嘘みたいな優しい歌聞かせてまだ踊り足りない One night one love。みんなが私を素敵な場所に連れてきてくれたんだ。